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해볼 건데, 가 아닌 로블록스에서 자연재해 서바이벌을 해볼 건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 시작 들어오자마자 한 판을 해봤어요. 근데 아주 쉽더라고요. 그냥 자연재해 뭐 화산이 폭발하든지 지진이 난다든지 엄청 뭐 폭풍우가 온다든지 그런 거를 건물 속으로 피하든지 아니면 높은 곳으로 가든지 그렇게 해서 피하면 되는 살아남은 서바이벌입니다.
나오세요.
다음 맵은 행복이 가득한 집입니다.
달린 분.
근데 팁을 드리자면 뭐가 되든 옥상에 가는 게 가장 좋아요.
왜 순서가 읽으면 안 되지? 아, 미니게임 하고 싶으니까 미니게임을 빨리 찾아주세요.
여기가 최대로 올라온 건가? 더 이상 올라올 순 없나?
바로 가겠습니다.
뭐지 이분은? 뭐지?
아, 사실 스파이 없습니다.
아야, 있어. 뭔 소리야.
사실 스파이 없는 게 아니지 않습니다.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여기 있을게요, 여기에. 오케이. 여기 있을게요.
뭐야 이거? 좀, 위에 올라간 거구나.
자연재해 연구. 우성우입니다. 안전, 우성우.
이거,
우성우면 어디에 가야 되지? 오, 와. 아무것도 없는 곳, 아무것도 없는 곳. 딱 여기 있어. 뭐야, 나 피 왜 이렇게 없어? 이런. 안으로 들어가!
살려주세요.
후, 후. 안으로 들어갔다. 오! 집 부서지고 난리 났어! 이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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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뜨, 오, 이, 오, 와! 오, 아직 살아있! 죽었네.
아,
안 돼.
한순간에.
내가 제일 첫 번째로 죽은 것 같다. 에라이. 기계 부수기?
어? 네, 저기요?
기계 부수기?
이게 왜, 이게
기계 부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부수면 되잖아. 자, 여러분들 바로 다음 판으로 가보도록 하죠.
아,
오, 다음 맵은 주유소. 오우야. 저 천장으로 올라가.
방해하세요. 다들 모여있네요.
아니, 저쪽이 낫겠다.
몇 명? 그냥 이름을 틀려서 바로 삭제했습니다.
위로 올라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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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위로. 아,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아, 방해하지 마.
바로 너의 품속.
어디 있는 게 좋을까? 바로 내려올 수 있게 여기 딱 중간에 있을게요.
아,
쓰나미가 오면 위로 올라가야 되고. 뭐야, 자동차가 있네. 아, 나 자동차 타고 싶다. 사람들이 그냥 근데 자동차 경주만 하고 있네. 쓰나미가 오면은 최대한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불이야! 얼른 대피하세요. 아무것도 없는 거! 완전 제일 제일 평온한 거. 여기 딱 구석에 있을게요.
본격적인 추격전 시작, 본격적인 시작.
여기 밑에 칸으로 가면 안 돼요. 저거, 제가 떨어져 봤는데 통과되더라고요, 그냥.
오, 물 봐, 물 봐, 오, 물.
여기 있을게요.
오,
아무것도 태울 만한 게 없는 거.
오, 물 뭐야, 물 뭐야. 오, 물.
오. 우와, 씨, 불이다. 와, 완전 탑 녹고 있어. 용암이야, 무슨?
네.
불이라고 하지 않았나?
자, 살려줄까?
아무것도 없는 요곳에 있는 게 낫겠군.
아, 이거 살릴 필요 없이 사람만 살리면 좋아서 좋다.
여러분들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했는데 안 보여줬네. 다음 판에 가보도록 하죠. 왠지 이번 판은 살아있을 것 같거든요. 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안녕하세요. 위에 감옥분들.
아, 꼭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감옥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에 꼭 살아야 돼.
비쿠님 안녕하세요.
설마 저 탑도 높나? 탑 녹으면은 <gasps> 안 되는데.
저 왜 이리 좋아? 아니에요. 여기 아주 위험한 곳이에요.
탑에 불 붙기 시작한 것 같은데?
저 친구들 만나러 <laughs> 친구들 만나러 가세요.
와, 자동차도 많고 자동차가 없네.
상자 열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지금 탄 건데 그래도 위에 닿으면 데미지를 받기 때문에 제가 몇 판 해봤어요. 사실 한 판이 아니라 테스트를 다 해봤어요.
가야겠다.
오케이! 생존자 저도 살았습니다.
다 뭐야? 벌써 내가 이만큼 잡았어?
배치 획득!
살려주세요. 진짜 난리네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자, 바로 다음 판으로 가보도록 하죠. 오, 바로 다음 판.
지금 무빙
잠깐만, 이번에도 그 뭐지 가야 되는데 계단 주변에 있는 게 좋아요. 계단 딱 중간에 가가지고 창문을 보고 있자. 무슨 재난인지 일단 봐야 돼.
물음표 봐, 채팅 물음표 봐. 이거 산이가 살릴 수 있을까? 나 내려가 볼게. 너무 순삭인데 이거? 너무?
도대체 뭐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토네이도! 도망가! 토네이도는 건물 파편 때문에 박으면은 피를 입어요. 그리고 이번 판은 우리 드래곤들님이 궁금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내려가 보죠.
어?
안 돼! 이렇게 통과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죽도록 하죠.
간다 얘들아.
궁금해할 수도 있었으니. 어차피 이번 판은 바로 건너뛸 거예요. 그럼 다음 판으로 바로 가보죠.
여기
와, 여러분들 저기 봐요. 완전 회오리로 다 감은 거 있어. 와. 네, 여러분 바로 다음 판 왔습니다. 언덕 위 학교예요. 맵 이름은 이번에도 학교 밈으로 그 계단 위에 바로 서 있도록 하죠.
사람 있네. 아, 거기
이번에도 재난이 뭔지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요.
<laughs> 왜 거기 숨어 계세요? 뭐, 이게 뭐, 핵고수야. 핵고수야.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기가 안전방이에요. 갈게요. 이거 아닌데? 여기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 이거 맞아? 아, 그럼 살아나세요, 살아나세요.
뭐야. 뭔지 못 본 것 같은데. 여러분 뭐예요? 잘 못 봤어.
아, 여기요?
소나기인가? 그 다음에 건물 안에. 눈보라 따뜻한 곳으로 대피하세요. 오케이, 건물 안은 따뜻하죠?
여기가 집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따뜻하지 못해, 여긴.
살아세요.
따뜻한 곳으로 가야 돼. 따뜻한 곳.
사람들 다 죽어버렸네?
따뜻한 곳이 어딘데요?
근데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창문 주변으로 가면 안 되나?
뭐야, 설마 사람 한 개 남았나?
따뜻한 곳. 사람이랑 뭉치면 돼. 뭉쳐, 뭉쳐, 뭉쳐! 뭉치면 산다! 흩어지면 죽는 거야. 아, 여러분, 일로 오세요. 여러분들 뭉쳐야 돼요. 뭉쳐야지만 살 수 있어요.
네,
여러분들 뭉치세요. 뭉치세요. 뭉쳐야 돼요. 살려면 뭉쳐야 해요. 살려면 뭉쳐야 해요, 여러분들.
다 살아났다, 다 살아났다, 다 살아났다, 다 살아났다.
그리고 여기 위로 가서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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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소리가 길지요, 역시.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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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니, 천사들이 여기에 자주 모여있네.
지금들 피가 많이 안 떨어졌어요.
여기 자주 모여서, 어, 갑자기? 어, 뭐야, 내가 방금 잡았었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이게 잠깐만, 설마, 아, 설마, 잠깐만.
뭐야, 사람들 다 어디 갔어? 여기 있어야지. 사는데.
아,
오케이, 살았습니다. 바로 다음 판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동문.
바로 다음 판으로 왔네요. 아, 이번엔 나도 자동차 탈래. 야, 이 못된 놈들아. 나도 자동차 좀 타자. 나도 자동차 타고 싶어. 나도 타. 나도 탈래. 나도. 야, 나도 탈래. 나도 나와봐. 나도 탈래. 나와봐. 나와봐. 떼찌. 나와봐. 아, 한 개도 안 주네. 좀 타고 싶은데. 아! 모르고 저한테 친구 추가했어요. 원래 저 친구 추가를 잘 안 하는데. 이거 탈 수 있나? 제발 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오, 탈 수 있다. 사람 없어. 사람 없어. 못 움직이는데? 여러분들 못 움직여요. 안 돼. 어떻게 찾은 기회인데. 오야, 이야. 이번엔 경보가 뭐지? 근데 왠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계단 주변으로 갈게요. 왠지 쓰나미가 걸릴 것 같은 아주 안 좋은 느낌이 들려요.
아니면 이 인형술사보다 더 높은
화염이었어. 안전한 곳으로 떨어져. 안전한 곳으로, 안전한 곳, 안전한 곳.
인형들이 겁나 많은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 가야 돼.
불과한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클 것 같아요. 얘는 그 과거를 돌아보는
여기, 오케이. 후. 방금 불데미를 조금 입었는데. <gasps> 와, 진짜 용암이 줄줄 흐른다.
이름이 뭐였더라? 엘리자베스였던가? 어쨌든 아빠 어디 있어요? 하고 연금술사 아빠를 둔 가은이 전생이 아빠를 찾으러 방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여기 연금술실로 들어온 건데 그 오른쪽에 네, 오피키언 얼굴 똑같지 않습니까? 가면도 똑같은데 여기 얼굴 위에 이 오피키언 지금 머리 이거 이상한 쇠뭉퉁이 달려있는 거 완전 똑같습니다. 그러면서 톱니바퀴도
오, 야, 여러분들 살았습니다. 오호. 방금 좀 말이 없었죠? 물 좀 마시고 왔습니다.
약간 이쪽이 동글동글해요.
자, 바로 다음 판으로 가보도록 하지 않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똔똔똔똔똔. 다음에 화창한 목장 맵만 보고 끝내도록 하죠.
오피키언의 모습이지 않을까.
그럼 안녕.